오늘은 주말이고 5월 며칠이더라? 며칠인지 모르겠다. 5월 31일인가? 6월 1일인가? 아니겠지? 아무튼 토요일인데 오크베이 티파티가 있다고 해서 지혜 언니랑 승희랑 찬 오빠랑 그리고 시애틀 간 예지는 함께하지 못하는 티파티. 거의 그냥 그 뭐지 고기 이렇게 먹듯이 <laughs> 막 갖다 돌려버린.
어, 맞아.
너무 무서울 것 같아. 저거는 한국에도 있는 거다.
아, 맞아, 맞아. 이렇게 이렇게 막
여기 생각보다 근데 무서운 게 많네. 좀
자체 주민.
<laughs> 오레오 튀김 하나씩 받으세요. 귀여운 포크.
포크가 너무 귀여워요.
포크가 너무 귀여워.
자, 드셔보세요.
기영이 아니야, 기영이? 검정 고무신 기영이.
네네.
아, 그래요, 그래요.
네네. 여일로요.
그려주세요, 이따가.
네. <laughs>
아, 그래픽으로 그릴 수 있나요? 아이씨.
어때? 딱딱해?
아니, 폭신해.
에? 다 녹아버렸나 봐.
케찹이 필요할 것 같아.
<laughs>
샤니, 샤니 건미기! 샤니! 샤니 건미기!
아, 진짜 하지 마. 아, 승희 이제 안 봐. 승희 이제 안 봐.
어디 갔지? 이제 휴대폰도 만드시고 여유로워지셨네요.
네, 조금 여유로워졌어요.
내가 한번 움직여줄까?
아니요. 가만히 계세요.
저 손은 왜 저러?
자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오늘은
너무 싫다. 왜 저래?
지금 음료수만 있으면 딱인데.
아이스캡 조절해줘야 된다고.
어?
아니요!
아, 초상권을 지켜주기 위해. 양지. 아하. 승희랑 저는 27번이고요. 지은이는 19번.
19번이요.
저희는 보수 빼달라고 했어요.
이거 뭐예요? 안 먹을 거죠?
네.
아, 승희 안 먹을 거죠?
<laughs> 그거 왜 물어보는?
이거 덜어내고 여기다 덜어 먹으면 안 돼? 너무 뜨거운데?
휴지는 항상 챙겨야 돼요.
휴지를 항상 챙겨야 된다고요?
휴지도, 휴지팀, PC팀,
클리넥스.
도와줘요.
도와줘요, 뭐야?